오늘은 괴물이 되는 협동게임에 들어왔어, 경또야.
그냥 협동 게임이 아니라 괴물 협동이라니. 그럼 솔직히 엄청 재밌겠는걸?
어허, 그럼 오늘도 색깔을 정할 거지만 난 역시 파란색.
난 역시 빨간색으로 들어가야겠어.
근데 여기 그림 보니까 왠지 내가 빨간색을 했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하고 빨간색이 재밌어 보이는데. 어, 시작이 됐습니다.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설마 가운데 있는 거 난가?
어? <laughs> 민또인 것 같은데?
머리는 경또가 된 것 같아. 나는 움직이는 사람인가 봐.
와!
오, 뭐야 방금 어떻게 했어?
내가 마우스로 누르면 불이 나와.
불덩이를 사용해서 자동차를 파괴하래.
야!
오,
빵!
나도 여기 스킬이 있긴 한데 뭔가 밟는 거? 와!
와!
빠!
폭파시켜.
아, 부셔! 아우, 스트레스 풀린다.
다 부신다.
건물도 부실 수 있나? 오!
오!
완전 재밌어.
화염구로 목표물을 타격하세요.
아, 저기다가 타격하는 건가 봐. 어잉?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자, 이거를 밟고 갈게요. 다 부셔!
쫙.
어디서 띠띠띠띠 소리 나는 것 같지 않아?
어, 뭐야?
뭐지?
이거 폭발물 소리 아닐까?
오! 뭐야? 일단은 처음부터 재시작. 시간 안에 가야 되는 건가?
빨리 가보자.
알겠어. 일단 다 부셔. 경또야, 저기 목표물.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짝.
좋았어. 점프! 뭔가 시간 안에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빨리빨리 가볼게요. 아, 아!
빨리 지나가세요.
경또야, 지뢰 때문이었어.
빨리 가자.
알겠어. 근데 지뢰를 피하면서 가야 돼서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 이 소리가 지뢰 소리였습니다. 자, 점프! 건물을 밟아주고요. 아, <laughs> 너무 무거워서 <laughs> 전부 다 가라앉았어.
<laughs> 건물이 가라앉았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조금만 발 헛디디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조금만 천천히 갈게요.
트럭도 부셔.
와, 어, 재밌겠다. 불꽃 발사 엄청 재밌게 하는데, 경또?
역할 바꿔볼래?
아, 조금 이따 바꾸겠습니다. 일단은 두 목표물을 신속하게 공격해야 된대.
짜!
오, 경또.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어.
천천히. 앞쪽에 포탑을 피하세요. 포탑을 피하려면?
포탑을 피하려면 벽 뒤에 숨으세요.
아, 그럼 이거 부시면 안 되겠다. 오!
오!
조심해야겠다.
누구야?
건물 뒤쪽으로 숨어. 경또야, 저거 fireball로 공격해봐.
쫙!
왜 끄떡이 없네? 이쪽으로 도망갈게요.
여기 다리도 뭔가 부셔질 것 같으니까 빨리 건너야지. 오, 휴. 목표물을 또 타격해주세요.
이렇게.
경또 괴물 아주 잘하는군. 경또 고질라.
<laughs> 아니, 뭐예요?
<laughs> 버튼에 서서 이렇게 서래요. 어, 그리고 그냥 가면 되나?
오잉?
어, 빨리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아이차. 휴.
잘했어.
와, 이번엔 세 개 맞춰야 돼, 경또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를 밟고 빨리 가는 거지.
점프, 점프.
아이차. 타격 시 빨간색 포탑 비활성화 가능. 저기 빨간색 포탑을 공격하면 비활성화가 된대.
어, 이렇게?
오, 고장났다.
찌지지지지지지.
또 공격해. 안돼! <laughs> 도망가야지. 아, 부셔. 어,
짜!
뭐야, 목표물 타격 계속해야 되나봐.
아! 계속 해야 되나 보다.
와, 몇 번 공격해야 돼 이거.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경또야. 아이짜.
점프!
아주 잘했어요. 이번에 말도 안 되게 지뢰가 또 많은데?
아니, 뭐야. 바닥에 구멍도 뚫렸다.
여기 조심히 가야겠다. 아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안돼! 오! 천천히 가래. 이번엔 천천히 가세요. 목적물들은 이동합니다. 뭐야, 경또가 다 맞춰놨네 벌써?
어잉?
뭐야, 여기 밑에도 있었어?
쫙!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전생에 진짜 괴물이었나? 아, 왜 이렇게 잘하지?
고질라였다.
<laughs> 아, 부셔. 모든 목표물을 공격하여 없애버리세요.
없애버려!
일단 점프. 아, 네!
안돼!
점프했는데! 아! 다시 왔습니다. 일단 모든 목표물을 공격해야 된다고 하니까 앞에 목표물 보이면 얘기해주세요. 어, 여기 양쪽에 두 개.
알겠습니다. 쫙.
좋아, 좋아, 잘한다. 왼쪽에도. 아주 잘했어요, 경또 고질라.
휴!
자, 여기도. 어, 뭐야, 지금 벽이 뚫렸네.
어, 틀렸다.
어, 뭐야, 여기 언제 맞췄어, 경또.
아까 맞췄지?
잘했어요. 일단 갑시다. 아이짜. 다 부시면서 가.
빡.
여기 포탑 있다. 포탑 공격해.
빡, 찌찌찌찌. 고장났어.
저, 저기 앞에 있는 것도. 저기 위에도. 한 번 더 포탑 공격.
<laughs> 할렘이 많은데?
<laughs> 재밌다. 어, 이거 빨간색이 할 게 되게 많아. 천천히 또 위로 올라갈게요.
어, 오르막길이다.
여기도 부실 게 엄청 많은데 다 부셔버려.
다 부셔!
Fireball. 어, 저기 포탑 있다.
어, 다 부셔!
좋아, 좋아, 좋아. 빨리 건너가야지. 포탑도 이게 한 번 때리면 계속 무제한으로 기절하는 게 아니라 금방 깨어납니다.
그 틈에 지나가야 돼.
어, 지나갔어.
뭐지? 방어벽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다리 아래에는 목표물이 있습니다. 저걸 얘기하는 건가?
오잉?
저기 밑에도 있어. 아닌가? 저건 아닌가? 일단은 갈게요. 아니, 고질라 한 마리 잡겠다고 지뢰를 얼마나 많이 설치한 거야?
아니, 이럴 수가.
여기는 어떻게 가지? 이렇게 천천히. 그쵸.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총알을 피하세요.
총알을 피하세요.
오, 방금 얘네는 빨간 포탑이 아니어서 기절이 안 돼. 어쩔 수 없다. 저기 앞에 있는 저기 발판이 올 때까지 일단 피하면서 기다려야겠다.
오!
오오. 드디어 내가 활약할 차례구나.
안돼!
지금이야! 점프! 오, 안돼! 오!
꼬리에 맞을 뻔했다.
오, 여기도 있어. 어떡해. 아차.
<laughs> 두, 두 명이나.
<laughs> 포탑 두 개를 피하면서 다녀야 돼. 천천히 천천히. 좋았어. 도망가자. 오. 다 부셔. 아우, 완전 무서웠어.
아, 찌
주의. 이거 밟으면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닐까? 역시 빨리 가야겠군.
역시.
아차, 아차. 좋았어. 유. 괴물이 되니까 뭔가 부수는 재미가 있다.
빡빡빡 다 부셔.
빵. 모든 플랫폼을 활성화하려면 클릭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이것도 빨리 가야지. 또 언젠가.
사라질지 몰라.
그래. 내가 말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경또야 잘했어.
잘했죠?
<laughs> 어, 다 온 건가?
어?
축하합니다. 모든 것을 파괴하는 재미를 만끽하세요.
와! <laughs> 다 부셔!
아, 부셔! 아, 다음 스테이지 없어요. 너무 빨리 끝났어요. 재밌다고요. 여기 무슨 빨간색 문이 있는데?
로비로 돌아가기.
그리고 세계 두 번째가 있어. 두 번째 세계로 가서 한번 부셔볼까?
고질라의 세계가 또 있어?
자, 가봅시다. 들어갔는데 뭔가 낀 것 같은 기분. 뭐야? 어? 두 번째 세계로 왔습니다. 여기는 조금 초록초록하네요.
아니 뭐야.
아까는 도시였다면 여기는 완전 자연의 숲에 온 것 같아.
와.
자, 이번에는 제가 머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운전.
좋습니다. 제가 한번 잘 맞춰볼게요. 어, 됐다. 내가 머리가 됐어, 경또야.
아니 뭐야. <laughs>
<laughs> 움직이는 것도 재밌을걸?
빵.
불꽃 공격! 오!
공격.
이것도 맞추면 되는 건가 이렇게?
그렇지.
이거 조준이 잘 안 되는데 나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아, 됐다.
오. 오, 짜자!
오, 안돼! <laughs> 재시작. 다시 처음부터. 경또야 어때요? 몸통 해보니까 몸통도 쉽지 않지?
엄청 어려운 것 같아.
움직이는 게 보통이 아닙니다. Fireball! 여기 점프가 은근 어려워. 고질라가 무거워가지고 점프력이 낮아. 오, 잘하는데 아주 잘했어.
아, 치.
Fireball! 아, 재밌다.
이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무 다 부셔.
오.
여기도 부시고. 오, 여기 너무 거대한 벽인데? 어, 이것도 부셔진다고?
와.
고질라 완전 세잖아.
빵!
빵이야. 거대한 벽돌도 빵이야. 상자도 부셔. 어, 저기 또 표지판 있다. 잉.
이, 이거 맞추는 재미가 있거든.
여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점프 바로바로 뛰어야 돼.
아, 짜짜짜짜.
어, 이거 안 무너져 내린다.
아, 짜짜짜. 아,
천천히 가셔야 돼. <laughs> 잘한다, 잘한다. 좋았어. 다 왔다.
아, 짜짜짜.
여기, 여기가 제일 어려워.
아, 짜짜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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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다 부셔. 아이, 이거 맞추는 게 처음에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워.
자, 이제 여기 있는 것 다 맞춰주고. 어, 맞추니까 움직인다.
어차.
나뭇잎이 얼마나 단단하길래 고질라가 올라갔는데도 이거 멀쩡한 거지?
고질라 백 킬로그램 넘을 텐데.
거대한 나무도 있어 여기. 일단 이거 다 맞춰볼게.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더 맞출 게 뭐 있나? 아, 여기 위에? 이렇게? 저기 있는 거. 이건가? 오!
그렇지.
오, 이거 빨간색 되게 바쁘다, 바빠.
이제 간다!
어, 이거 맞추니까 움직임이 느려졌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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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지금 아주 협동이 제대로 잘 되고 있어요.
그렇죠. 고질라의 삼이 보통이 아니군.
고질라!
고질라!
나무 다 부셔. <laughs> 어, 다리였어.
다리였어. <laughs> 다리로 건너갑니다.
아, 부셔.
다 부셔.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도 맞춰야 되나?
어, 한번 맞춰볼래?
아, 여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여, 여긴가?
아! <laughs> 어차.
다 부셔볼게.
와!
여기 위로 어떻게 가?
이거 뭔가 맞춰야 될 것 같아.
여기는 맞출 게 안, 아예 안 보여. 다시, 다시, 다시 원래 있던 대로 가보죠.
아. <laughs>
자, 이번에는 가면서 여, 여기 옆에 있는 것들 다 맞춰볼게요.
여기도 맞출 거 아까 있었는데 못 맞췄어 우리가.
아허.
그런 거 맞춰. 야, 얼마나 먼 거야? 맞춰.
띵.
아, 여기로 가야 되나? 경또야, 이번에는 천천히. 고질라가 무거우니까 점프를 진짜 잘해야 돼요.
휴. 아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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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엄청 잘했어. 좋아!
됐고.
완전 고질라 같았어. <laughs> 여기 위로 올라타세요.
<laughs>
오!
아, 계속 사야 되는 건가 보다.
아, 쉬지 않고. 아, 이거 맞추기 힘드네. 아, 계속 공격.
아차.
휴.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난이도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저기 저기 대포 조심해. 피해야 돼.
오!
오오오. 아, 엄청 빨라. 뭐야?
아! <laughs>
어, 여기 벽 뒤에 숨어, 경또야. 어.
어, 어, 어.
타이밍에 맞춰서 가자. 그거는 공격이 안 된다. 벽 부셔. 휴. 탈출 성공. 어, 여기 어떻게 하지?
저기 맞춰봐.
어, 알겠어. 아하. 아주 좋아.
아라라라라라라.
고질라가 생각보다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 대포에 무서워가지고 <laughs>
고질라는 <laughs> 자동차 역할이야.
대포에 무서워가지고 지금 도망치고 있는 고질라예요. 어? 계속 바뀐다. 한 번 더? 오, 저거 맞춰야 되는데. 맞춰. 그리고 어, 여기도 대포 있어. 안돼!
오!
오! 아! 어, 그냥 가, 경또야. 와!
자.
오, 오, 아!
아! 차차.
<laughs> 경또야, 잘하고 있어.
도망쳐!
좋아, 좋아, 좋아. 오! 아주 좋았어요.
다
저 대포한테 맞으면은 밀려나니까 조심해야 돼. 오, 안돼! 아, 아유, 이번엔 돌멩이까지?
안돼!
대포가 문제가 아니었어. 이제 돌멩이까지 피해야 돼.
난이도가 엄청 어려워졌어.
돌멩이가 내려올 때 여기 오른쪽으로 바로 가. 좋았어. 아, 그리고 이번엔 왼쪽.
아, 차차차.
오, 이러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가면 되나? 와!
아, 차차.
<laughs> 오, 진짜 잘했다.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 여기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어이.
두 개 다 맞춰야 내려오는구나, 이렇게.
아하.
좋아요.
그래도 엄청 많이 온 것 같아. 거의 다 온 걸지도 몰라. 조금만 더 힘내 경또.
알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fireball을 공격할게요. Fireball!
Fireball.
어? 어 이거, 이거 진짜 어렵겠는데? 오! 오!
오자.
<laughs> 뭐야 뭐야. 어 여기 잠깐 여기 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왼쪽! 좀 기다렸다가 여기서도 점프!
점프.
지금이 아 여기다 여기.
어차차.
고질라가 느려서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요. 점프!
어짜짜.
아 부셔! 아!
빵.
아이.
아.
버튼을 밟는 건가? 밟고 이렇게.
나뭇잎을 밟고요.
어 포탑 있다. Fireball. 휴. 나 계속 포탑 공격할게. 못 움직이게. 안돼!
아!
아! 앞으로 가기 전에 나무랑 벽돌을 전부 다 부셔놓을게. 자, 지금이야 경또야 가!
어, 지금 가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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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발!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진짜 어려웠다.
후.
여기도 함정 있는지 봐주고요. 뭐지 이거는?
밟는 건가?
오 잠깐. 돌 떨어진다. 조심해야겠어. 피하면서 가는 건가 봐. 오, 오, 안돼, 못 맞췄어.
오, 민자 여기.
어, 안 맞춰져. 왜 이래? 이게 맞춰지는 게 아닌가 본데?
그냥 가볼게.
알겠어. 아, 이거 밟은 상태에서 맞추는 건가 보다. 잠깐만. 아, 자, 맨 뒤에 거. 응? 맞춰지지가 않아요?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긴가 그냥? 어, 잠깐 여기 앞에. 오, 다행이다. 일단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아! 좋았어.
안 돼!
안돼! 오, <laughs> 잠깐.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지? 오, 다행이다. 와!
와!
두 번째 세계도 클리어. 첫 번째 세계로 가거나 로비로 가거나.
클리어.
이제 로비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 세계는 없어요.
안녕.
아니야.
로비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기본 고질라 말고도 멋있는 고질라들이 많네.
와! <laughs>
로벅스예요. 근데 아쉽다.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괴물 고질라가 돼서 탈출하는 협동게임에 들어와 봤어요.
진짜 괴물이 된 기분이어서 되게 신나는 느낌이었어.
또린이 여러분들도 이 게임에 들어와서 도시의 자동차와 건물들을 부수고 숲도 탐험하며 탈출해보세요.
그럼 또리냠들 안녕!
안녕.